Accurate, accurate, accurate.
정확한, 정밀한, 올바른, 일치한. 정확한, 정밀한, 올바른, 일치한. 정확한, 정밀한, 올바른, 일치한.
Accurate,
정확한, 정밀한, 올바른, 일치한.
accurate,
정확한, 정밀한, 올바른, 일치한.
accurate.
정확한, 정밀한, 올바른, 일치한.
Abstract, abstract, abstract.
추상적인, 관념적인, 초록, 요약하다. 추상적인, 관념적인, 초록, 요약하다. 추상적인, 관념적인, 초록, 요약하다.
Abstract,
추상적인, 관념적인, 초록, 요약하다.
abstract,
추상적인, 관념적인, 초록, 요약하다.
abstract.
추상적인, 관념적인, 초록, 요약하다.
Interruption, interruption, interruption.
방해, 중단, 가로막음. 방해, 중단, 가로막음. 방해, 중단, 가로막음.
Interruption,
방해, 중단, 가로막음.
interruption,
방해, 중단, 가로막음.
interruption.
방해, 중단, 가로막음.
Contribution, contribution, contribution.
기여, 공헌, 기부, 기고, 개인 분담금. 기여, 공헌, 기부, 기고, 개인 분담금. 기여, 공헌, 기부, 기고, 개인 분담금.
Contribution,
기여, 공헌, 기부, 기고, 개인 분담금.
contribution,
기여, 공헌, 기부, 기고, 개인 분담금.
contribution.
기여, 공헌, 기부, 기고, 개인 분담금.
Radical, radical, radical.
급진적인, 과격한, 근본적인, 극단적인, 급진주의자.
급진적인, 과격한, 근본적인, 극단적인, 급진주의자. 급진적인, 과격한, 근본적인, 극단적인, 급진주의자.
Radical.
급진적인, 과격한, 근본적인, 극단적인, 급진주의자.
Radical.
급진적인, 과격한, 근본적인, 극단적인, 급진주의자.
Radical.
급진적인, 과격한, 근본적인, 극단적인, 급진주의자.
Abide, abide, abide.
준수하다, 지키다, 따르다, 견디다, 주거하다. 준수하다, 지키다, 따르다, 견디다, 주거하다. 준수하다, 지키다, 따르다, 견디다, 주거하다.
Abide,
준수하다, 지키다, 따르다, 견디다, 주거하다.
abide,
준수하다, 지키다, 따르다, 견디다, 주거하다.
abide.
준수하다, 지키다, 따르다, 견디다, 주거하다.
Recognition. Recognition. Recognition.
인식, 인정, 평가, 승인, 표창. 인식, 인정, 평가, 승인, 표창. 인식, 인정, 평가, 승인, 표창.
Recognition.
인식, 인정, 평가, 승인, 표창.
Recognition.
인식, 인정, 평가, 승인, 표창.
Recognition.
인식, 인정, 평가, 승인, 표창.
Mutual, mutual, mutual.
상호간이, 서로의, 공동의. 상호간이, 서로의, 공동의. 상호간이, 서로의, 공동의.
Mutual,
상호간이, 서로의, 공동의.
mutual,
상호간이, 서로의, 공동의.
mutual.
상호간이, 서로의, 공동의.
Gender discrimination. Gender discrimination. Gender discrimination.
성차별, 성차별, 성차별,
Gender discrimination.
성차별,
Gender discrimination.
성차별,
Gender discrimination.
성차별.
Strategic, strategic, strategic.
전략적인, 중요한. 전략적인, 중요한. 전략적인, 중요한.
Strategic,
전략적인, 중요한.
strategic,
전략적인, 중요한.
strategic.
전략적인, 중요한.
Expiration date. Expiration date. Expiration date.
유효기간, 만기, 유통기한. 유효기간, 만기, 유통기한. 유효기간, 만기, 유통기한.
Expiration date.
유효기간, 만기, 유통기한.
Expiration date.
유효기간, 만기, 유통기한.
Expiration date.
유효기간, 만기, 유통기한.
Stationery store, stationery store, stationery store.
문방구, 문방구, 문방구,
Stationery store,
문방구,
stationery store,
문방구,
stationery store.
문방구.
Fringe benefit. Fringe benefit. Fringe benefit.
부가 혜택, 임금 외 지급, 부가 급여. 부가 혜택, 임금 외 지급, 부가 급여. 부가 혜택, 임금 외 지급, 부가 급여.
Fringe benefit.
부가 혜택, 임금 외 지급, 부가 급여.
Fringe benefit.
부가 혜택, 임금 외 지급, 부가 급여.
Fringe benefit.
부가 혜택, 임금 외 지급, 부가 급여.
Carbohydrate, carbohydrate, carbohydrate.
탄수화물, 탄수화물 식품.
탄수화물, 탄수화물 식품. 탄수화물, 탄수화물 식품.
Carbohydrate.
탄수화물, 탄수화물 식품.
Carbohydrate.
탄수화물, 탄수화물 식품.
Carbohydrate.
탄수화물, 탄수화물 식품.
Yield. Yield. Yield.
산출하다, 생산하다, 항복하다. 산출하다, 생산하다, 항복하다. 산출하다, 생산하다, 항복하다.
Yield.
산출하다, 생산하다, 항복하다.
Yield.
산출하다, 생산하다, 항복하다.
Yield.
산출하다, 생산하다, 항복하다.
Breed. Breed. Breed.
사육하다, 번식하다, 재배하다. 사육하다, 번식하다, 재배하다. 사육하다, 번식하다, 재배하다.
Breed.
사육하다, 번식하다, 재배하다.
Breed.
사육하다, 번식하다, 재배하다.
Breed.
사육하다, 번식하다, 재배하다.
Amphibian. Amphibian. Amphibian.
양서류, 수륙 양용기. 양서류, 수륙 양용기. 양서류, 수륙 양용기.
Amphibian.
양서류, 수륙 양용기.
Amphibian.
양서류, 수륙 양용기.
Amphibian.
양서류, 수륙 양용기.
Neutral. Neutral. Neutral.
중립적인, 중립의, 중립국의. 중립적인, 중립의, 중립국의. 중립적인, 중립의, 중립국의.
Neutral.
중립적인, 중립의, 중립국의.
Neutral.
중립적인, 중립의, 중립국의.
Neutral.
중립적인, 중립의, 중립국의.
Pervasive. Pervasive. Pervasive.
만연한, 스며드는, 골고루 미치는. 만연한, 스며드는, 골고루 미치는.
만연한, 스며드는, 골고루 미치는.
Pervasive.
만연한, 스며드는, 골고루 미치는.
Pervasive.
만연한, 스며드는, 골고루 미치는.
Pervasive.
만연한, 스며드는, 골고루 미치는.
Inaugurate, inaugurate, inaugurate.
취임시키다, 개관을 선언하다, 들어서다. 취임시키다, 개관을 선언하다, 들어서다. 취임시키다, 개관을 선언하다, 들어서다.
Inaugurate,
취임시키다, 개관을 선언하다, 들어서다.
inaugurate,
취임시키다, 개관을 선언하다, 들어서다.
inaugurate.
취임시키다, 개관을 선언하다, 들어서다.
Burdensome. Burdensome. Burdensome.
부담스러운, 힘든, 귀찮은. 부담스러운, 힘든, 귀찮은. 부담스러운, 힘든, 귀찮은.
Burdensome.
부담스러운, 힘든, 귀찮은.
Burdensome.
부담스러운, 힘든, 귀찮은.
Burdensome.
부담스러운, 힘든, 귀찮은.
Robbery, robbery, robbery.
절도, 강도, 약탈. 절도, 강도, 약탈. 절도, 강도, 약탈.
Robbery,
절도, 강도, 약탈.
robbery,
절도, 강도, 약탈.
robbery.
절도, 강도, 약탈.
Exaggerate. Exaggerate. Exaggerate.
과장하다, 지나친. 과장하다, 지나친. 과장하다, 지나친.
Exaggerate.
과장하다, 지나친.
Exaggerate.
과장하다, 지나친.
Exaggerate.
과장하다, 지나친.
Unreasonable, unreasonable, unreasonable.
불합리한, 부당한, 무리한. 불합리한, 부당한, 무리한.
불합리한, 부당한, 무리한.
Unreasonable.
불합리한, 부당한, 무리한.
Unreasonable.
불합리한, 부당한, 무리한.
Unreasonable.
불합리한, 부당한, 무리한.
Upside down. Upside down. Upside down.
거꾸로, 뒤집힌, 반대로, 엉망진창. 거꾸로, 뒤집힌, 반대로, 엉망진창. 거꾸로, 뒤집힌, 반대로, 엉망진창.
Upside down.
거꾸로, 뒤집힌, 반대로, 엉망진창.
Upside down.
거꾸로, 뒤집힌, 반대로, 엉망진창.
Upside down.
거꾸로, 뒤집힌, 반대로, 엉망진창.
Uphold. Uphold. Uphold.
유지시키다, 옹호하다, 확인하다, 인정하다. 유지시키다, 옹호하다, 확인하다, 인정하다. 유지시키다, 옹호하다, 확인하다, 인정하다.
Uphold.
유지시키다, 옹호하다, 확인하다, 인정하다.
Uphold.
유지시키다, 옹호하다, 확인하다, 인정하다.
Uphold.
유지시키다, 옹호하다, 확인하다, 인정하다.
Massive. Massive. Massive.
대규모의, 거대한, 막대한, 심각한. 대규모의, 거대한, 막대한, 심각한. 대규모의, 거대한, 막대한, 심각한.
Massive.
대규모의, 거대한, 막대한, 심각한.
Massive.
대규모의, 거대한, 막대한, 심각한.
Massive.
대규모의, 거대한, 막대한, 심각한.
Patent. Patent. Patent.
특허권, 특허에. 특허권, 특허에. 특허권, 특허에.
Patent.
특허권, 특허에.
Patent.
특허권, 특허에.
Patent.
특허권, 특허에.
Illumination. Illumination. Illumination.
조명, 장식용 전등. 조명, 장식용 전등.
조명, 장식용 전등.
Illumination.
조명, 장식용 전등.
Illumination.
조명, 장식용 전등.
Illumination.
조명, 장식용 전등.
Delve, delve, delve.
뒤지다, 파다, 탐구하다. 뒤지다, 파다, 탐구하다. 뒤지다, 파다, 탐구하다.
Delve,
뒤지다, 파다, 탐구하다.
delve,
뒤지다, 파다, 탐구하다.
delve.
뒤지다, 파다, 탐구하다.
Thank you very much.